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는 대한민국 트로트 음악계에서 빛나는 별, 손태진 씨에 관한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케이비에스는 창립 오십 주년을 맞이하여 지난 십 년간 케이비에스에 크게 기여한 인물들을 선정하는 행사를 가졌는데요. 여기에 손태진 씨가 포함된 것입니다. 손태진 씨는 그의 놀라운 재능과 열정으로 많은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는 최불암, 김동건, 비티에스, 아이유 등 한국 방송 및 음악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세운 대표적인 인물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이번 케이비에스 오십 주년 기념 행사의 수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는 손태진 씨가 지닌 예술적 가치와 영향력을 인정받은 결과이며 한국 음악계에서의 그의 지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순간이었습니다. 손태진 씨는 특히 케이비에스와의 긴밀한 협력과 기여를 통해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의 음악은 다양한 장르의 팬들을 매료시켜왔으며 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해왔죠. 그는 케이비에스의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탁월한 무대 매너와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번 케이비에스 오십 주년 기념 행사에서 손태진 씨는 수상자로서 특별한 컵을 수여받게 될 예정입니다. 이는 그의 음악 경력뿐만 아니라 케이비에스와의 긴밀한 관계에서 그가 보여준 헌신과 기여를 인정하는 의미 있는 상입니다. 또한 손태진 씨는 이번 행사를 통해 다른 유명 아티스트들과의 만남과 교류의 기회를 갖게 되며 그의 음악적 재능을 더 넓은 관객에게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입니다. 손태진 씨의 이번 수상은 그가 지난 십 년 동안 보여준 뛰어난 음악적 성취와 대중문화에 끼친 긍정적인 영향을 인정받은 것으로 한국 연예계에서 더욱 주목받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의 이름이 케이비에스 오십 주년 기념 행사 수상자 명단에 포함된 것은 그가 앞으로도 대중들에게 많은 사랑과 관심을 받을 것임을 예고하는 것이며 그의 미래는 밝고 화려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손태진 씨의 무한한 재능과 열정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그의 아름다운 음악과 열정적인 무대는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며 그의 이름은 한국 음악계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도 빛날 것입니다. 손태진 씨에게 더욱 많은 사랑과 응원을 보내주시길 바랍니다.